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5장 1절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설득하시지 우리가 하나님을 설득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설득을 당할 때는 이미 당신이 우리로 하여금 설득당할 각오를 하고 우리의 마음을 살피실 때가, 그럴 때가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해서 시내산에 갔을 때 그들이 모세가 시내산 정상에 가서 계시를 받을 때 우상 숭배를 하고 음주 가무를 했을 때 하나님이 화가 머리끝까지 솟아올라서 내가 다 진멸하리라. 너로 말미암아 내가 내 나라를 세우리라 했을 때 모세가 하는 이야기가 있죠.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이집트에서 끄집어내서 모래사장에서 다 죽였다는 이야기를 이방 백성들이 그렇게 비아냥거릴 텐데 어찌하시렵니까? 그럴 때 하나님 모세 이야기를 듣고 내가 그들을 멸하지 않겠다 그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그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모세로 하여금 그런 중보의 기도를 하기를 기대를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약속하신 바에 따라서 언약을 어긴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실 수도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적 반전이 일어난 것은 하나님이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우리가 간절히 중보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돌이켰다 그런 건 아니에요. 예컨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을 때 생명나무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었을 때 인간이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따물 가능성까지 다 준비를 하신 거예요. 물론 생명나무를 먹었을 때도 그 가능성을 준비를 하시는 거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우리 인간이 가진 자유의지의 모든 영역, 그 가능성을 다 준비를 하시는 거거든요. 항상 그러신 건 아니에요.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이제 축복하기로 작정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을 축복을 해버리는 겁니다. 또 심판으로 작정하면 주님이 뭐라 그래도 심판을 하시는 거거든요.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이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해버렸어요.
누가 뭐라 그래도 나는 심판하리라 작정하면 심판을 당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때라는 것은 얼마든지 회개하면 주께서 돌이키실 때, 그게 실은 은혜의 때거든요. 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때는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전한다고 나와요. 은혜의 복음은 교회가 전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은혜의 복음을 온 지구상에 다 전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님이 심판할 때가 왔기 때문에 영원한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지키라고 하는 경고의 나팔이 불죠. 이제 심판의 때 돌이킬 수 없단 말입니다. 그러기에 나는 어찌하든지 이 한국이 하나님 보시기에 긍휼함을 입어서 내가 너희를 축복하기로 작정하였다. 그러나 하나님의 결정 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버리라. 모세와 사무엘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땅에서 시대적으로 중요한 시간에 그들이 중보자 역할을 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있을지라도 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듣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들이 만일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늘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갈 것이다. 어디가 하나도 살아날 구멍이 하나도 없는, 결국은 죽든지 칼을 받든지 기근을 당하든지 포로되든지 하나님의 파면을 작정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늘 교리적이고 철학적이고 그리고 또한 주관적인 생각에서 늘 벗어나야 돼요. 여러분의 말과 행위가 하나님이 어떠하신가를 하나님 통해서 여러분이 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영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제가 어제 그 말씀 드렸잖아요. 주님이 선제적으로 내가 시온 만나는 것을 그만두고 더더욱 이제 그동안 했던 학인조 운동을 주님이 끊으라고 하시는 것 같다는 시목사님 말이 하나님 뜻인 것 같다. 꿈을 꿨는데요. 저희 어머니가 엄청나게 돈을 주셔가지고 집을 샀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제가 기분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워낙 이성이 발달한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이 꿈을 통해서 제가 한 말이나 행위에 대해서 주님이 어떤 때는 Let's go 그대로 가라, 어떨 때는 안 된다, 이제 그런 것들을 주님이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저는 꿈을 낮에 한 이성적인 그 판단에 대해서 추인하는 또는 그것에 대해 주님께서 반대하는 그런 꿈을 자주 꾸거든요. 참 감사를 하는데 내가 그렇게 꿈을 꾸지 않았더라면 내가 제대로 주의 뜻대로 살 수 있었을까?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두렵기도 하는데 영을 따라 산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워낙 이성이 이렇게 발달하니까 하나님 꿈을 통하여서 이성의 부족한 걸 교정시켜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말을 하든 행동을 하든 생각을 하든 늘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떻게 그것에 대해 생각하는가를 여러분 묻는 여러분이 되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이성은 논리적이어서 어떤 A란 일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B란 일을 연상해서 그 일을 하는데 주님은 A란 일에서 이제 그만두기를 원하세요. 대부분 우리는 자기가 하던 일을 계속 그렇게 논리적으로 연역을 해서 일하는데 주님은 그러질 않으신다는 거예요. 항상 나에게 물어보고 내가 원하는 것에 따라서 방향을 틀어야 될 때는 틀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이 우상 숭배를 하고 온갖 악한 짓을 했던 길에서 돌이키라고 선지자들이 수없이 외쳤건만 그를 묵살을 했어요. 드디어 하나님께서 심판으로 작정을 하신 겁니다. 내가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그렇게 할 것이다. 근데 누구 때문이냐? 특별히 유다 왕들 가운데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으리라. 므낫세가 얼마나 악한 짓을 하냐면요, 사람들을 불의를 이제 건너가게 하는 인신공양을 하는 거죠. 그런 짓을 해요. 이방 종교의 풍습을 따라서 하나님이 거기에 정말 진노를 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면 짐승으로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할 판국에 이방 종교의 전승을 따라서 사람을 불의로 건너게 하고 죽이는 그런 악한 짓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도저히 안 되겠다 심판하시기로 작정을 한 겁니다. 예루살렘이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랴. 이제 예루살렘이 심판의 칼날 앞에 놓인 거죠. 그럴 때 예루살렘이 진정으로 울어줄 자 누구냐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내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늘 제가 말씀 이야기하죠. 성령운동할 때 성령운동은 인간들이 잘못한 것이지 성령이 다른 음성을 들려준 거 아니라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인간들이 성경을 지멋대로 해석해서 설교한 것이 성경이 잘못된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잘못된 걸로 인도한 게 아니라 인간이 하나님과 언약을 어기는 겁니다. 오늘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나에게서 떠나갔고 나를 버렸고 그리고 나에 대한 관심이 없어. 그래서 나도 너희를 버린다, 그 이야기 하시는 겁니다. 이것만이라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면요, 우리가 평생 하나님한테 큰 야단 맞지 않고 살거든요. 왜냐하면 이거를 의식하는 사람은 잘못된 것을 깨닫게 되면 곧바로 회개하고 돌이킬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에 처음 시작을 잘못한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좋은데, 그러나 구원받은 자녀로서 성경 말씀대로 살지만 그러지 못할 때는 회개해야 된다. 그걸 가르쳐야 되는데, 예수 믿으면 구원받았다는 잘못된 구원의 확신을 심어놓으니까 도대체 회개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게 뿌리 깊여 있어요. 카톨릭 신자들은요, 뭐를 해도 자신들은 선을 행하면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니까 그들은 끊임없이 자기를 돌아보며 자학할 정도로 자기를 겸손하게 낮추거든요. 그런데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던 이 개신교는 거꾸로 무슨 짓을 해도 천국 간다는 거짓된 확신이 있어버립니다. 참 인간이 정말 악해요. 선을 행해서 구원받는다는 거 그럴싸한 마귀의 속임에 속아가지고 그렇게 끊임없이 선을 행하는 사람은 늘 자책감이 따라오도록 마귀가 속이고, 개신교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거짓된 구원 확신 때문에 죄를 지어도 회개할 줄을 모르는, 그럼 왜 그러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기를 위해서 이용하는 거예요. 선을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 일종의 인간에게 선을 행할 능력이 있다는 착각에서 그런 거고요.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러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의 길을 돌이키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과부가 내 앞에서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다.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전쟁으로, 그 다음에 이 여러 가지 기근으로, 병으로 죽게 하니까 과부들이 너무 많아졌다는 거야. 남편들이 죽고 자식들이 죽고. 내가 대낮에 파멸시킬 자를 그들에게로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의 어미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의 갑자기 다치게 하였으며 일곱을 낳은 여인에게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여 아직도 대낮에 그의 해가 떨어져서 그에게 수치와 근심을 당해 아들 일곱이 있는데 몽땅 죽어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어미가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거를 지금 표현한 겁니다. 그 남은 자는 그들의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을 일방적으로 강조하면 인간의 지은 죄에 대한 면죄부를 주는 거예요. 사랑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도 계시적이어야 돼요. 또 한편에서 늘 심판 이야기하는 것도 사실 인간에게 두려움만 주는, 좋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회개하고 나가는 그런 것을 막는 그런 일을 하는 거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늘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거기에 합당하게 말씀을 전해야 되겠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이기는 자의 말씀을 주셨고 그것이 우리 안에 있어 새긴 바 되어서 싹이 나고 지금 자라고 있어요. 그동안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늘 오죽음 이야기를 했는데, 그리고 오신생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는 오신생 이야기라고 오죽음 이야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이제 은혜를 주셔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싹이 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신생과 오죽음, 생명의 영의 법에 따라 살고 그 영을 쫓아 살고 새 사람으로 살고 새로운 피조물로 살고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는 오신생의 말씀을 따라 살 때 분명코 주님이 우리 안에 이기는 자들, 의인이라고 택한 자라고 첫째 부활에 이르는 자라고 주님이 도장을 찍어 주시리라 믿어요.
제가 이번에 세 군데 부흥회 인도하면서 그 말씀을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틈새 시간을 내 육신을 위해서 옛사람을 따라서 세상을 좋아하는 걸 주님이 나에게 이제 찔러서 회개를 촉구를 하셨는데, 예전에는 그거를 알면서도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넘어간 거, 왜 그랬을까 돌아보니까 내 안에 나는 잘 살고 있다고 하는, 나는 그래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있다고 하는, 또 나는 그래도 나를 쳐서 복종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고 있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만한 그런 평가가 있었던 거예요. 제가 기억하거든요. 이쯤 하면 됐지 뭐 더 얼마를 하라고 하실까. 근데 제가 오랜 세월을 통해서 그 단계 신앙을 벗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주님이 그것마저도 이제 내놓아라. 그러니까 틈새의 시간을 전혀 나를 위해 사용할 수가 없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고 내 생각대로 할 수 없는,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의 삶 전부를 주님 앞에 드리는 것. 그렇게 될 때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영의 사람이 되고 영의 음성을 듣고 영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 될 거라는 것. 이제 와서야 그게 저한테 와닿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헌신하고 내가 자기 자신을 절제를 하고 대가를 지불했다는 생각이 강했댔어요. 그러니까 틈새에 내가 내 마음대로 한 것에 대해서 깊은 또는 어떤 강렬한 회개나 결단 또는 이거를 그만둬야 했던 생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예수를 믿고 나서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께 바치겠다 말은 가능하지만 그걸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안에 옛사람이 어느 정도 여러분 안에 묵인하는 그런 어떤 죄악들이나 육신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합리화한다고요. 그럴 때는 주님이 쉽사리 여러분에게 더 큰 헌신을 요구하지 않아요. 자기가 보기에 아, 이 정도는 해야지. 내가 이 정도는 헌신해야지. 이 정도는 봉사를 해야 된다. 그 수준까지만 주님이 이끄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금 은혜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그 이 정도가 커지는 거예요.
그 정도 딱 했을 때 주님이 더 높은 단계 그리고 더 깊은 단계에 대한 소망을 주시고 그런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 자기를 바라보면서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그러면 한 단계 또 끄집어내 올리세요. 그렇게 점진적으로 우리를 성화시켜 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나이가 먹도록 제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온전한 사람이 되려고 했는데 못된 거, 결국은 돌아보니까 내가 내 자신을 평가할 때 나름대로 내가 신앙생활 잘한다고 생각하면서 세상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했다. 그래서 나를 합리화했다. 그것 때문에 결국은 온전코 온전한 사람이 되고 영의 음성을 제대로 듣는 종이 되지 못한 거예요. 이제 와서야 그런 열망이 이제 온전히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참 인간이 악하고 어리석고 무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자학해서는 안 되지만 성령 안에서 우리를 직시를 하고 내가 얼마나 내 마음대로 살고 육신대로 살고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직시할 필요가 있어요. 40년을 내가 그렇게 살아왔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은 내가 합리화했다, 묵혀두었다, 그리고 이거는 괜찮아 했던 그 부분까지 주님 이제 와서 들춰내서 하나님 그 부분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끊어버리고 회개하고 결단하기를 요구를 하세요. 그래서 늘 이야기하지만 자기를 변명하지 마십시오. 자기를 합리화하지 말고 뭐 자기가 괜찮은 것처럼 사람들 앞에 드러내지 마세요. 때 되면 하나님 그걸 부끄럽게 하세요. 그랬을 때 여러분이 지나간 날 내가 시간과 그리고 그 마음과 나의 삶을 허송세월한 게 분명 회개할 날이 옵니다. 그래서 사울이라는 청년이 다메섹에서 부활한 예수를 만나고 자기 인생을 송두리째 결단했던 그런 삶의 결단, 그런 속에서 위대한 바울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자꾸 연민의 정을 가지고 그리고 자기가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그리고 사람들한테 자기가 잘 살고 있는 것처럼 포장하려고 하나 어리석은 가치관을 여러분 버려주셔야 돼요. 누가 뭐래도 받아들여서 정말 나는 하나님 기뻐하는 종이 되겠다. 그런 가치관을 가져도 사람이 안 바꿀 판국인데 합리하면 바뀌겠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오신생과 오죽음의 말씀을 통해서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교회 가운데 새로운 영적인 성장과 도약이 일어난 건 분명하지만 여기에 우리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주님이 기뻐하는 사랑의 사람이요 절제하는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십시다.